네, 어, 여기 지금 입구, 입구에 대기 중입니다. 예. 자, 여기로 지금 들어갈 거고요. 들어가면 좌석이 있습니다. 좌석이 있고 이제 행사가 시작되겠죠. 예, 지금 현재 어, 매나테크 사장님들 예, 대기, 줄 서서 대기하고 있습니다. 입장 대기. 자, 다들 올라오고 있고요. 예. 자, 내년에 어, 오늘은 참석의 개념이고 어, 축하 좀 해드리고 내년에는 제가 저도 어, 음, 저도 직급 달성해서 예, 무대 한번 올라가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.